자, 10월 29일부터 11월 12일까지 약 2주 동안 할로윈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정의 확률로 보상 메타트론의 가호가 나옵니다. 자, 이 가호하고 기존 가호를 비교해 볼게요. 자, 기존 가호는 플러스 5분, 그리고 경팔 할인권 90% 3개, 75% 5개, 50% 10개, 일괄 50% 1개 이렇게 돼 있고요. 기존 메타가호에서 경험치 할인권을 받으면 24시간에 경험치 할인권 사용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. 자, 보상 메타의 능력치를 보면은 기존 플러스 5분은 똑같고요. 자, 90% 9개, 75% 15개, 50% 30개, 일괄 50% 3개. 딱 봐도 기존 가호보다 훨씬 많은 경험치 할인권을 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자, 기존 능력치하고 비교를 하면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. 자, 여기서 경험치 할인권이 시간 제한이 없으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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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 한번 경험치 할인권을 받아볼게요. 자, 90% 아니다, 50% 받아보자. 50% 받았습니다. 자, 가호 효과가 유지가 되고 5분이고, 근데 이거 아쉽게도 경험치 할인권은 24시간 시간 제한이 있네요. 그래도 경험치 할인권을 많이 주기 때문에 경팔비가 상당히 감소가 되겠네요. 이게 진짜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. 이 보상 메타가호 능력치가 기존에 비해 경험치 할인권을 거의 많게는 2배, 2배에서 3배까지 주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반드시 일단 어둠을 이제 휴둠 중이시더라도 꼭 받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이거 할인권 시간 제한 있는 건 조금 아쉽네요.